제가 누가복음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로 대표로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오늘의 제목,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능히 이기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제가 어제 장례를 치르고 어제 끝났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오십사 세의 나이로 하늘나라에 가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우리 아버지 살아계실 때 가장 많이 했던 말이 아마도 오늘의 제목이 아닐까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능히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이기실 것이니 하나님 믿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얼마나 연약하고 또 쓰러지고 넘어지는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을 알고 또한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늘 고백하지만 우리는 하나님보다 돈을 더 두려워하며 살아갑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돈이 없어서 어떻게 살까 전전긍긍하며 살아가고 또한 내가 좋아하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나를 떠날까봐 늘 노심초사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욥기의 말씀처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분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분도 여호와십니다. 모든 것이 주의 손에서 시작되었으니 그 물질과 사람과 미래와 우리의 모든 염려는 주께 있음을 고백하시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외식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외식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예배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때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닌 수많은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모른다고 생각하시고 우리가 짓는 수많은 죄들 하나님 다 알고 계신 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그러하니 은밀한 곳에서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헌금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의식까, 의식할까 생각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눈이 나를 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이 시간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능히 모든 일을 이길 것인데, 성경에서 그와 대표되는 인물들이 다니엘입니다. 여러분, 포로의 신분으로 바벨론이란 나라에 끌려가서 얼마나 외롭고 힘듭니까? 그러나 바벨론이 그 가운데 무엇을 합니까? 다른 나라의 이방신에게 바추어졌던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닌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하나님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능력으로 임하시는 분입니다. 요셉을 기억하십니까? 노예로 팔려갑니다. 또한 감옥 가운데 거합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경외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니 그의 삶을 누가 지키십니까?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입니다. 골리앗이라는 이길 수 없는 상대를 만났을 때 단 한 사람도 나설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러나 골리앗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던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다윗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여러분, 물질 가운데 두려워하십니까? 또한 사람을 잃을까 두려워하십니까? 또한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십니까? 모든 것의 시작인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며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손을 붙잡지 않고 하나님의 눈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사울과 가룟 유다를 기억해 보십시오. 그들은 끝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맙니다. 또한 다니엘서 사 장에 보면 그 느부갓네살 왕이란 사람이 그 어떠한 왕보다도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신이 교만함을 그대로 세상에 나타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느부갓네살 왕을 짐승과 같이 미치도록 만드십니다. 그리하여 손톱과 머리카락을 기르고 마치 들짐승이 살듯이 소처럼 풀을 뜯어 먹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왕도, 아무리 세상에 훌륭한 권력과 권세가 있는 사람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면 느부갓네살 왕이 말하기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무엇을 대답할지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요. 제가 이 말씀을 이십 년 전부터 믿었습니다. 저 하나님께서 저를 인도하실 때마다 제가 얼마나 지식이 없고 선한 것 없는지 주님도 아시고 저도 압니다. 그러나 오늘 성령이 하는 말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어디로 어디에 있던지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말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디로 걸어가야 할지, 무슨 선택을 해야 될지 그때마다 마땅히 성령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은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달려가고 열심히 사는 것 중요하다고 여기시죠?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그것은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디로 뛰어가는지 모르는 삶이 무엇이 중요합니까? 무엇을 위하여 열심히 뛰어가는지 착각하고 나아가는 삶이 무엇이 중요합니까? 그러니 오늘 예수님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눈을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손에 우리의 삶을 맡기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다니엘과 같이, 다윗과 같이, 요셉과 같이 형통의 은혜가 있을 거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의 머리카락 또한 다 세신 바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은밀하고 연약하고 아픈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세상 가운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가난한 종도 실제로 가난합니다. 또한 이 연약한 종도 실제로 연약합니다. 또한 이 죄인도 실제로 죄인이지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의 능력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능력은 하나님을 경외함에서 나오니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십시오. 그리고 오직 그분만을 바라보며 그분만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죄 가운데 전전긍긍하시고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으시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다 아뢰고 하나님 경외하는 진짜 그리스도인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